네, 안녕하세요. 그 뭐냐, 레네티비의 레넬입니다. 제가 그림 유튜버를 제가 되게 많이 봐요. 근데 제가 봤는데 아니 이분이 있더라고요. 대수남 십오 척 윤원패 노고생 유튜브 접어라. 어, 어이가 없네요. 보니까 이거는 쪼크님 도용을 했더라고요. 어이없네. 그리고 또 초딩이에요. 아니 맞춤 틀리고 메롱이라고 막 하고 뭐래. 하, 초딩이네. 이건, 이건 또 데소나 저격. 이건 또 저격 받으신 윤호펠님인데 솔직히 이건 틀어도 되긴 하는데 상관없죠. 또 어이없는 게 시보님 <clears throat> 시보님을 도용했습니다. 도용했는데 졸라 못 그렸네요. 그리고 또 여기에 또 이분이 노잼 영상이라고 해놨거든요. 이거 데소나데님이 그리신 거예요. 데소나데님은 진짜 그림을 잘 그리고 진짜 좋은 분이신데 노잼 영상 어이가 없네요. 제가 그러면 이 영상 올리고 제가 이제 드디어 아, 설명란에 링크 그리고 또 댓글에도 링크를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